자, 쌀 생산량을 도별로 나타낸 표입니다. 이거를 그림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큰 게 십만 톤, 작은 게 만 톤입니다. 경기도부터, 경기도는 쌀 생산량이 사십일만 톤, 십만 톤짜리가 네 개, 만 톤짜리가 하나가 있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큰 하나, 둘, 셋, 넷에다가 조그만 거 하나를 그리면 사십일만 톤이 되겠죠? 자, 이제 강원도는 어떻게 돼요? 십만 톤짜리 하나, 만 톤짜리 여섯 개. 그러면 자, 큰 거 하나, 그리고 조그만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십육만 톤을 나타냈습니다. 자, 충청, 나, 충청북도요. 충청북도는 이십일만 톤, 십만 톤짜리 두 개, 하나, 둘, 그리고 만 톤짜리 하나, 조그만 거 하나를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자, 충청남도는요, 팔십만 톤을 생산했습니다. 팔십만 톤이면 십만 톤짜리 여덟 개를 그려야겠는데, 여덟 개. 자, 여덟 개를 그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 충청남도는 십만 톤짜리 여덟 개를 그렸어요. 팔십만 톤. 자, 이제 전라북도는 칠십일만 톤을 생산했습니다. 큰 거 일곱 개, 작은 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다가 칠십만 톤에다가 만 톤짜리 하나, 조그만 거 하나 그리겠습니다. 칠십일만 톤. 자, 이번에는 경상북도를 한번 볼까요? 경상북도. 경상북도는 육십삼만 톤이네요. 육십삼만 톤. 자, 십만 톤짜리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그리고 삼만, 만 톤짜리 세 개. 조그맣게 세 개를 그리면 하나, 둘, 셋. 자, 해서 육십삼만 톤을 그렸습니다. 자, 이제 경상남도는 사십만 톤. 그럼 십만 톤짜리 네 개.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전라남도는요. 전라남도는 구십이만 톤. 그럼 십만 톤짜리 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구십만 톤 했고요. 만 톤짜리 두 개. 여기다 조그맣게 두 개를 그리겠습니다. 하나, 둘 하면 구십이만 톤을 나타냈습니다. 자, 제주, 제주도는 쌀 생산량이 없으니까 아무 표시도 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림 그래프는요, 그림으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서 편리해요. 그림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됩니다. 선민이의 방 실내 온도를 관찰하여 나타낸 표입니다. 이 표를 보고 꺾은 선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 번 온도 변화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어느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이 좋습니까? 온도 변화는요, 꺾은 선 그래프가 좋습니다. 요거는 어, 바로 꺾은 선 그래프. 꺾은 선 그래프로 하면 좋습니다. 이 번 온도 변화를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죠. 자, 제일 먼저 오전 열 시에는 어, 팔 도네, 팔 도. 오, 육, 칠, 팔. 자, 팔 도. 오전 열한 시에는 십 도요. 오전 열한 시에는 십 도요. 낮 열두 시는 십삼 도. 십일, 십이, 십삼 도. 자, 오후 한 시는 십사 도. 오후 두 시는 다시 십삼 도. 자, 오후 한 시를 기준으로 온도가 꺾어지고 있네요. 자, 지금부터 선을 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으면, 자, 이렇게 선을, 선을 이렇게 이 점들을 이은 것을 바로 꺾은 선 그래프를 그렸다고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온도 변화를 나타내는 데는요, 꺾은 선 그래프가 좋다고 생각하면 됩니다.